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오랜만에 Just Please 한 것 같은데. Just Please 너무 좋, 좋, 좋지 않아요? 네. 아, 또 저희가 또 십오 주년, 어, 십오 주년 공연이기 때문에 좀 더, 어, 옛날 노래를 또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즐거워요? 감사합니다.
처음에 어, 이게 Awesome Stage지만 약간 어, 우리 단독 콘서트처럼 해야 되는 건가, 어, 아니면 약간 페스티벌처럼 해야 되는 건가 좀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, 아무래도 십오 주년이라는 타이틀이 저희에게는 어떻게 보면 올해 있는 게 처음이고 또 십오 일, 십사 일이 가장 가까이 공연하는 날이 오늘이기 때문에 어, 좀 다양하게 mix를 해봤어요.
단독 콘서트죠.
최근에 이제 Voyage into X 저희 씨엔블루 단독 콘서트랑 또 오랜만에 하는 곡들 이런 걸로도 채워봤는데 여러분 재밌으시죠? 네, 저희 콘서트 한 번도 안 와봤다, 오늘 처음이다 뭐 이런 사람도 계신가요? 와, 아, 거짓. 와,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으시다. 다음에 단독 콘서트 하면 또 꼭 오실 거죠? 약속해요.
그럼 올해 빨리 해야 되겠다.
언제 할까? 언제 할까요?
언제 할까?
내일?
내일 하자고요? 마침 내일 시간이 어 비어있네.
아, 죄송해요. 내일, 나 내일 스케줄 있어. 아, 죄송해요.
아, 취소하세요.
네?
취소하시라고요.
취소하라고요?
네.
아, 내일 생방인데. 아, 내일 모레? 월요일 괜찮아요? 어? 아무튼 뭐 빠른 시일 내에 해요. 어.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진짜 저희 또 올해 또, 어, 멋진 활동 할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알겠죠? 왜?
봐봐, 제가 말씀드렸죠?
뭐?
제일 먼저 벗는다고. 민혁 씨 괜찮아요? 오늘?
난 퍼포먼스였어, 퍼포먼스.
은근슬쩍 기타 조금 덜 치려고 벗은 거 아니에요?
랩 부분을 하려고 했어요. 아, 아무튼 네. 자, 다시 다음 곡은 가볼렌, 가볼랜다. 응? 가볼랜다. 자, 앞으로, 앞으로 또 갈게요.
즐거워요? 어, 또 립밤, 또 립밤 바른다. 어, 나도 입술 좀 푸는데 빌려줄래?
립밤 공유 안 합니다.
공연할 때도 립밤이 있어야지.
그렇지.
민혁이도 있어?
여기 있지.
아, 진짜 다 없네? 아, 민혁이는 바비 브라운이야?
어? 거기서도 보여? 아, 카메라가 보이는구나.
나 코스메틱에 관심 많잖아.
어.
민혁이는, 아, 정신은 니베하고?
아, 니베 아니고요. 이거 쿠팡에서 산 건데 기억이 잘 안.
자, 다음 곡.